네, 안녕하세요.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삼일이 되겠습니다. 자, 구월 삼일은 무슨 날인가 하고 보니까 방송의 날이더라고요. 어, 지금도 우리가 그 라디오 방송에서 보면 이제 막 HLKQ 이렇게 이제 그 호칭하는 걸 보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대한 무선통신 호출 부호죠. 음, 저희들이 국민학교 다닐 때, 에, 어, 국어 시간인가? 아무튼 그, 그때 그 담임 선생님이 아마 육 학년 때일 것 같아요. 어, 우리나라 방송부호가 HLKQ다 해갖고 뭐 그때 뭐 저희들이 영어를 배운 그런 그 상황은 아니었는데, 어, 그런 말씀을 하셨던 그 기억이 납니다. 음, 그런데 이게, 에, 그 해방이 되기 전에는 JODK라는 걸 썼다라는 얘기죠. 그게 JODK가 뭐냐면 J가 뭐 재팬을 뜻하듯이, 어, 일본의 무선통신 호출 부호예요. 그러니까 JODK, JODK 이렇게, 음, 일제시대 때는 그렇게 써왔겠죠. 이제 그러면서, 어, 이게 이제 천구백사십칠 년에 이제, 어, 그 HLKQ, 에이치엘이라는 그 호출 부호를 갖다 이제 우리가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걸 기념하는, 음, 그런 날이 바로 이제 방송의 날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방송이 시작된 그 부호가 바로 이 에이치엘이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물론 뭐 자세한 내용은 이제 살펴보겠지만은, 음, 그래도 우리가 제이오 뭐 이런 걸 쓰다가 에이치엘을 이제 쓰게 된 그 순간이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뭐 방송을 하는 분들은 뭐 정말 그야말로, 어, 진짜 가슴이 뛰는 그런 아주 감격스러운 그런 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지난해 십이월 이십오일인가 그랬죠. 어, 뭐 단파방송 수신 사건이라는 그, 어, 천구백사십 년대 그 해방되기 직전에 이제 그런 그 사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중국이나 이제 미국에서 그, 그 이제 송출하는 그런 방송을 갖다가, 어, 우리나라, 어, 이제 그 방송사에서 그 단파 방송을 몰래 수신을 했던 거예요. 그 단파 방송의 내용이 이제 뭐 이승만 대통령 그때 당시에 이제, 어, 이승만 박사가 뭐 그렇게 이제 한반도에 있는 고국에 있는 그런 그 이제 동포들한테 고하는 그런 방송 같은 거, 이제 그런 걸 듣고서 지금 세계의 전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일본이 머지않아 곧 패망을 할 거다, 이런 그 방송을 갖다 계속 그 해주는 걸 갖다가 이제 몰래 수신한 것이 바로 단파 방송 수신 사건이죠. 네. 그 역시 이 방송인들이 그 했던 일종의 어떤 독립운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방송의 날이라는 것이 이제 그런 그 의미를 이제 갖고 있는데, 요새는 뭐 어떤 사안이 툭 하면 전부 정치 이슈화 돼갖고, 어, 이념 투쟁의 도구로 사용된다라는 것에 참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더라도 일단 오늘이 구월 삼일이 방송의 날인 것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방송의 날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의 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방송 기념일은 바로 오늘 구월 삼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이날이 어떻게 결정이 됐느냐면 천구백사십칠 년입니다. 어, 해방이 되고서, 어, 그 다음 다음 해죠. 사십칠 년. 그러니까 건국이 되기 일 년 전쯤 되는 거죠. 미국 애틀란타시에서 개최되었던 국제무선통신회의 아이티유가 한국의 무선통신 호출부호를 에이치엘로 배당한 날이다. 네, 뭐 모두에 말씀을 드렸듯이 그 이전에는 제이오를 썼죠. 제이오라고 하는 것은 그 일본의 그 호출부호예요. 그러니까 해방되고 이 년이 지나면서도 어, 우리의 그 고유의 한국의 무선통신 호출부호가 없었던 겁니다. 다행히도 어, 미군정 상태였었지만 어, 우리나라 정부 수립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그로 인해서 건국이 되기 이전임에도 불구하고 어, 아이티유에서 이제 출부호를 우리한테 배당을 한 거죠. 자, 경과를 보겠습니다. 제이오라는 일본 호출부호 대신 한국 방송이 독자적인 호출부호를 실제로 사용하기 시작한 날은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일이었다. 그러니까 구월 삼일 날, 어, 배당을 받고서 이제, 이제 준비 과-, 과정이 이제 필요하겠죠. 약 한 달 정도 준비를 이제 해서 이제 시월 이일부터 이제 실제로, 어, 에이치엘이라는 그 호출부호를 이제 독자적으로 사용을 이제 하게 된 겁니다. 뭐 그런, 음, 음, 그 과정에는 이 조선방송협회라는 그런 협회가 있는데 이거 다 일제시대 때 만들어졌었던 거죠. 예. 음, 어찌됐든, 음, 어, 대한민국의 그 방송으로 넘어오는 과정에, 음, 뭐 싫으나 좋으나 조선방송협회가 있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뭐 저걸 넘겨받은 거니까. 예. 혹시 뭐 바라다 보는 그 입장이 불편하다 손치더라도 어쩔 수가 없네요. 뭐 역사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음, 그 천구백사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에요. 이때 단파방송 수신 사건이라는 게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예. 바로 해방이 되기 삼 년 전에, 어, 뭐 외국의 그 이제 전황이라든가 국제관계 이런 거에 대해서 미국의 소리나 아니면 중국 쪽에서 발신하는, 어, 그런 방송을 갖다가 이제 주로 이제 단파로 방송을 했던 거죠. 예. 음, 그 방송을 갖다가 이제 원래 이제 수신했던 그런 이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혹시 다른 그 제목에 보면 단파 방송 밀청 사건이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몰래 들었다 이거죠. 예. 이제 이렇게 물론 이제 당연히 이제 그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차단을 하죠. 예? 이 독재 정권일수록 이걸 철저히 차단합니다. 어, 일본은 어, 그만큼 우리는 압박했기 때문에 차단한 거고, 지금 북한 같은 경우도 그렇죠. 예? 철저히 외부하고의 그 정보 공유가 차단이 돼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차단한다고 하더라도 또 정보는 다 그 비직구 그 사회로 이제 침투되게 돼 있는데, 그걸 최대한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누가? 독재자들이 막으려고 하는 거죠. 예.
자, 그렇게 천구백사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 단파 방송 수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에, 어, 작년이죠. 예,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날 이거 방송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이 방송을 링크를 제가 걸어놓겠습니다. 자, 단파 방송 수신 사건이 일제 말기 방송국에서 근무하던 직원들을 중심으로, 바로 우리나라 직원이에요. 우리나라 직원이지만은 일제 방송국에 가서 일을 했던 거죠. 어쩔 수 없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렇다고 죽을 수는 없는 거고, 그렇다고 어, 총 차고 바깥에 나가서 다 독립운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어, 그때 당시 이천만 민족이었다면 이천만이 다 그럴 수도 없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그런 직원들을 중심으로 미국의 소리와 중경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보낸 단파 라디오 방송을 청취하여 전황을 비밀리에 전파하다가 많은 사람들이 체포당한 사건이다. 결국은 저들도, 어, 비록, 어, 방송국 그, 그 사무실이나 기계실 안에서 일을 했던 사람이지만 음, 저들도 독립운동을 한 겁니다. 어? 글쎄요, 그, 음, 어, 그 뭐죠? 그, 저, 김두한 일대기를 그 이제 그 드라마로 이제 만들었던 거. 거기서 이제 그 쌍칼 형님이 그러잖아요. 김두한 보고, 아, 우리는 거리의 독립군이라고. 응? 음, 뭐, 일면 또 뭐 맞는 말이잖아요. 응? 어찌됐든 일본 애들에 저항을 해서 이제 싸웠으니까 이 방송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자기 자리에서 그 독립운동을 했던 겁니다. 너무 이 참, 응? 저런 데 가서 근무했다라고 해갖고, 어, 뭐 친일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곤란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어, 조선반도죠. 한반도에 태어났던 사람들은 싫으나 좋으나 먹고 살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응? 그런, 음, 삶의 방편으로 택했던 모든 방-, 수단들을 갖다가, 어, 그거를, 음, 일제에 협력했느니 뭐 친일파니 이렇게 그 매도하는 것은 좀 곤란하다. 이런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얘기가 새 나갔었네요. 다시 돌아와 볼까요? 천구백육십사 년 구월에 제정된 방송의 날은 시월 이일이었으나 전파 주권을 실질, 실질적으로 회복한 것은 전파를 배당받은 날이라는 이유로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부터 지금의 구월 삼일로 변경해서 시행을 하고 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준비 기간은 한 달 정도 이제 있었는데, 어, 한동안 그 시월 이일을 이제 방송의 날로 이제 지정을 해서 그 시행을 해 오다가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부터 구월 삼일로 배당날, 배당을 받은 날로 이제 변경을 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날 한국 방송대상 같은 그런 큰, 뭐, 음, 방송을 위해서 애쓴 공헌자들한테는 뭔가 상도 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을 이날 이제 시상을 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문화공보부 주관으로 대한민국 방송대상을 제정해 제삼 회까지 시상하다가 천구백칠십육 년부터는 민간주도로 전환하기 위해 주관처도 한국방송협회로 이관되어 한국방송대상을 시상을 하고 있다. 예. 천구백칠십육 년이니까, 아, 예, 제가 대학을 다닐 때네요. 그야말로 긴급조치로 서슬이 시퍼렇던 <laughs> 때였습니다.
사실 실질적으로 그 국민들은 별로 모-, 몰랐을 거예요. 뭐. 어, 반정부 집회라든가 뭐 그런 거를 하는 그런, 어, 세력 쪽에서는 뭐 그냥 불편했겠지만은 일반 국민들은 생활하는 데 지장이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뭐 혹자는 또 뭐 불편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뭐 제가 봤을 땐 그렇습니다. 자, 천구백칠십구 년에 방송의 날에 이제 이런 가수들이 많이 나와갖고서 아주, 음, 축하하는 그런 행사가 있었네요. 바로 이 JODK, 이 제이오디케이에서 HLKQ로 바뀌었다라는 얘기죠. 네. 참, 음, 방송을 하는 분들은 저때 당시에 그 몸담았던 사람들은 얼마나 감개가 무량하겠어요. 이게 정말, 어, 우리의 방송 주권을 되찾았다라는 것. 네. 자, 바로 제이오디케이에서 HLKQ로 넘어갔다라는 얘기죠. 자, 방송의 날이면은 방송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노고를 알아야 하는데, 예, 그렇지 못한 것이 좀 현실입니다. 좀 안타깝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티비를 안 본 지가 한 칠, 팔 년이 돼갑니다. 음, 라디오 역시 음악 듣는 것 외에는 생소합니다. 그러니까, 어, 무슨 뉴스라든가, 어, 무슨 인터뷰 아니면 대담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어, 제 입장에서는, 어, 진실되지 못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뭐 진실되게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뭐 알고 있는 거고요. 하여튼, 어, 뭐 제 개인적인 이야기라고 말씀하실지는 모르지만, 음, 저는 그 우리 방송이 전해주는 모든 정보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신뢰성을 상실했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아요. 정말, 어? 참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송도, 어, 어서 빨리 제자리를 좀 잡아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코로나가 한참 유행일 때 그 나훈아 씨가, 어, 그 공연을 이제 혼자 하면서 말, 말미에 그런 얘기를 했죠. 케이비에스부터 좀, 어, 뭔가 정상화됐으면 좋겠다. 아마 그런 이야기들이, 어, 우리 세태를 반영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정말 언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대 언론은 만고의 역적이라고 역사적으로 판명을 받을 거다라고. 네, 하여튼 그런 날이 올지 안 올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 어, 하여튼, 어, 정말 이런 이념적이라고 할까? 이런 그 갈등 없이 방송 보면서 편안하게 진짜 이 오락을 즐기고, 어, 노래를 듣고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왜 방송이 이념투쟁에 휘말려 갖고 난리를 죽이고 있는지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어, 그게 뭐 저들의 수법이긴 하지만은, 네, 네, 어찌됐든 오늘 방송의 날을 맞이해서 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김영로티비의 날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